글로벌 전력 시장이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에 이 엔비디아 최신 에이아이 반도체 대량 구매를 허용한 상태인데요. 중국에는 안 주지만 중동에는 주고 오히려 에이아이 인프라를 폭발적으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사우디에는요, 오백 메가와트 규모의 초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지어질 예정인데요. 자, 여러분들 오백 메가와트면 도시 하나가 쓰는 전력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하나가 통째로 삼키겠다는 겁니다. 그냥 뭐 엔비디아 혼자서 도시 하나 통째로 해먹겠다는 얘기랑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이 말인즉슨 전 세계가 에이아이 경쟁에서 이제 전력 전쟁으로 넘어갔다는 얘기고 이 전력을 잡는 자가 승자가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괜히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까지 날아가서 손잡은 게 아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초대형 흐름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읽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국민연금이 매수한 종목들을 보시면 전력과 전력망, 전력 인프라로 이 흐름이 정확히 이어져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국민연금이 뭘 사는지 보시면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갈지가 보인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달 수십조 원을 굴리는 이 기관이 눈치가 아니라 정보로 움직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아무거나 사지 않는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국민연금이 담은 전력주 왜 지금인지, 우리도 얼만큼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좋을지 제가 제대로 핵심만 정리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잠시 우리 국내 주식시장 조정 기간이 왔을 때 미리 준비하셔야겠는데요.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 금리 인하를 하냐 마냐 이것도 불확실하고 미국이 중국을 굉장히 견제하고 있는데 그래서 관세도 그렇고요. 이 앞으로 갈등이 얼마나 심화될지 이것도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또 중요한 거는요. 에이아이 버블 로봇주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 버블 지금 엔비디아가 좀 잠재우기는 했지만 이것도 사실 괜찮은 건지 이 시장의 변수가 참 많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말도 안 되게 떨어졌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관망하시면서 다음 타이밍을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요. 오늘 제가 이 전력주 설명드리면서 저 유리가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그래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했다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함께 소통하면서 수익 함께 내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하반기 수익 저 유리와 함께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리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초고압 변압기가 되겠는데요. 이 초고압 변압기 지금 에이아이 열풍과 함께 올해 상반기 수출 역대 최고치를 달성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미 올해 여름부터 이 초고압 변압기 난리였었는데요.
자, 그런데 또 최근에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한국을 방문하면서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하반기에 전력주의 상승은 더 크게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미 최근에 이 전력주들 시월 달에 대표 전력주 주가 상승률만 봐도요, 이 미친 상승 이미 나오기 시작을 했지만 이게 시작이라는 얘긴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전력주 상승 놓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들어가도 괜찮으신 건지, 그 타점은 어느 정도로 잡아도 되는 건지 오늘 제가 핵심만 말씀드릴 건데요. 이미 대표적인 종목 효성중공업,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까지 제가 영상에서 이미 여름부터 강조드렸지만 한 달만 해도 이렇게 팔십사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수요 급증으로 인해서 전력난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미래 산업의 발전에 있어서 이 전력은 반드시 필요한 필수 요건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단순히 에이아이뿐만이 아니고요. 빠르게 급증하고 있는 전기차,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이 스마트 팩토리 굉장히 이슈죠. 이 스마트 팩토리까지 이 모든 산업이 발전을 하려면 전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 이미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 이 챗 지피티, 우리는 터치 몇 번만으로 이 챗 지피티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챗 지피티도요, 사실 기가와트급의 전력이 요구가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즉 기존의 전통 제조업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전력 소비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올해 여름에 이렇게 백악관에 모인 빅테크 수장들 트럼프 압박에 앞다퉈 이 투자를 확대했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지금 뭐냐면 이 오픈에이아이 샘 올트먼이 전력 문제로 인해서 백악관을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요, 에이아이 분야에 오천억 달러 규모의 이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에이아이 전력 공급을 위한 이 시설 구축에 힘을 쓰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요, 미국도 이렇게 이 전력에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전력을 지배하는 자가 에이아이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들 전력이 없다면 아무것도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예 발전 자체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정부도 이 전력에 있어서 아낌없는 지원을 하게 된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전력난을 해결하는데 꼭 초고압 변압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많이 이미 최근에 뉴스 보셨겠지만 이에스에스나 원전 이 분야가 떠오르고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원전을 짓거나 대형 보조 배터리라고 하는 이에스에스를 짓거나 이 전력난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자, 그런데 오늘 주제가 그 중에서도 이 초고압 변압기인 이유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전기를 막 찍어낸다고 해도요, 결국에 이 중간에 송전 과정에서 줄줄이 흘려버린다면 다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변압기라고 하는 게 지금 비싸기는 해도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커가지고 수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원전에서 백의 전기를 만들었다고 했을 때 이 변압기가 없었다면 원래 같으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변압기를 사용하게 되면요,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넘는 이 엄청난 전기를 잘 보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구월 달도 보시면 제가 구월 달에 이 대표 종목들의 초고압 변압기 수출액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미 구월 달에도 국내 대표 이 초고압 변압기들의 수출이 줄줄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막대 그래프 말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선 보이시죠? 이 선을 보시면 이게 지금 단가인데 단가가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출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 말인즉슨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전력주들의 상승이 이제 끝인 게 아니라 이 수출과 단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상승 모멘텀이 더 견고해졌다, 이렇게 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장이 잠시 주춤하는 조정장이 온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이런 조정장이 우리한테는 이 하반기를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초고압 변압기 우리 시청자분들께 특히나 국민연금 지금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국민연금이 쓸어 담았던 이 초고압 변압기 하반기에 미친 상승이 나올 종목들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집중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영상 잘 보고 있다 한 통씩 안 남겨주셨다면요, 한 번씩 꼭 여러분들 오 초도 걸리지 않으니까요. 한 번씩 시간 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오늘의 대박 종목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내용 이어서 가기 전에 제가 어제자로 종가 배팅 추천드렸었던 세 가지 종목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익 이 어지러운 장 속에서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제가 이전에 한 번 더 추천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지금 엔비디아가 이 에이아이 거품 논란을 일축하고 주가가 사상 폭발하면서 이 히로박 소재 수요가 늘어날 거라는 전망과 함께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들 전력 그리고 제가 요즘 강조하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 세 가지 선별해서 추천해 드렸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도 꼭 챙겨 가셨길 바라면서요.
오늘 저를 처음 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른쪽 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서 매일같이 세 가지 종목씩 제가 보고 있는 종목, 이미 가지고 있는 종목들 세 가지씩 올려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수익 보는데 조금 도움되시라고 함께 이렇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자로 수요일자 오후 세 시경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대원전선, 펩트론 이 세 가지 종목 추천드렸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조금 잠시 보게 되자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오늘 고가 기준 이십사 점 구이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현재 장중에 십칠 점 이칠 퍼센트 정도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확대되는 분위기 속에서 이 가속기나 서버에 들어가는 이 희로박 소재를 담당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아이 기업들의 이 관련된 부품들 또 그리고 이 관련된 전력 이런 거 수요가 급증할 때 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앞으로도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주봉상 봤을 때 굉장히 저점에서 바닥 찍고서 반등 나와주고 있는 시기죠. 자, 그래서 지금 주봉상으로도 밑꼬리 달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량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고점 물량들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거래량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급하게 들어가시기보다는 관심 있게 꼭 보시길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대원전선, 여러분들 대원전선의 경우에는 이 전선과 전력망 인프라 관련 기업인데 이름부터가 전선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했을 때 여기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데이터 센터에서 나왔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의 투자 그리고 전력망 확충, 뭐 신재생 에너지, 원전 인프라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됨에 따라서 이 전선 관련주들, 특히나 이 전력주들의 수요가 폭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오늘자에 사실상 전력 관련주가 대원전선 말고는 크게 오른 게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좀 어지러운 상황 가운데에서 중구난방하게 저가 매수 들어와 주면서 기술적 반등 정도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실적 이슈와 함께 전력주 대표적으로 이 대원전선이 올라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펩트론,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이 알테오젠도 그렇고요, 리가켐 바이오도 그렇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하반기에 반드시 수익 챙겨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이 알테오젠이 이 코스피 이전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이 펩트론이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펩트론 이거 십만 원 이전 갈 때부터 이 부분에서부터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오늘 장대 양봉 세우면서 고가 십오 점 팔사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현재 장중에도 십사 퍼센트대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 일라이 릴리하고의 삼 점 칠조 이상의 계약이 터져주면서 이 에이비엘 바이오 이슈를 시작으로 제약바이오 종목들 더 크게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펩트론 저와 함께 이 초반에 들어가셨던 우리 시청자분들이시라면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 엄청난 효자 종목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펩트론 잘 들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 진입이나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 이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이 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우리 약속의 세 시 아직 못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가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달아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유료 이벤트 이런 거 절대 안 하고요. 유료 서비스 전혀 안 합니다. 제가 돈 받지 않는 대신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우리 유튜브 채널, 주식 채널 굉장히 많죠. 하지만 유리 영상 보면 수익 난다. 여러분들 홍보 많이 해주셔서 우리 유리 채널 앞으로 대박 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뭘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영상 잘 보고 있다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주변에 홍보도 해주시면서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 유리와 함께 약속의 시간 세 시에 내일의 수익도 챙겨가시고 하반기 수익도 저와 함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클릭하셔서 오늘 유리의 어떤 영상 보고 오신 시청자분이신지 종목명과 유리 구독했는가 여러분들 체크 한 번씩 남겨주셔서 영상 하단에 제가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우리 시청자분이신지 아니면 우리 약속의 세 시방 입장을 원하시는 시청자분이신지 선택사항 간단하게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 설문 세 가지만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 무료 혜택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설명드려볼 텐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금 보시면 우리 매집주 포착기에 제가 며칠 전에도 강조드렸지만 지금 파라다이스 그리고 롯데 관광개발 그리고 며칠 전에는 노란풍선이 올라줬었죠. 지금 한일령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이 관광사업 쪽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이 올라주는 이유도 제가 영상에 항상 담아드리면서 우리 약속의 세시방에도 기사와 함께 계속해서 흐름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서 우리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내용 조금 많다고 영상 끄지 마시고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제가 정말 빠르게 오를 만한 종목들, 우리 하반기에 열 배 이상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들, 그런 섹터들로만 가지고 오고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놓치지 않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이 초고압 변압기 첫 번째 추천주는요, 바로 산일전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산일전기는 전력 인프라의 핵심 부품을 다루는 전문 기업인데요. 이 말인즉슨 앞으로 변압기 수출이 증가할수록 이 산일전기의 매출 기회는 더 확대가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의 헤드라인을 보시면 미국 수출 쾌조를 부르고 있는 산일전기인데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사백억 첫 돌파할 듯 이 기사와 함께 외인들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더군다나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첫 번째 종목, 이 국민연금이 매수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 주주 현황에 이 국민연금이 약 칠 퍼센트의 지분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국민연금이 일반적으로 지분 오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게 되면요, 이 종목의 경우에는 기관의 신뢰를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장기 보유 전략으로 이 수급의 안정성을 더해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산일전기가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안정성이 더해진다면 세력들이 급등을 출발시키기에 아주 손쉬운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산일전기의 대표사만 봐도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대표 종목들 현대일렉트릭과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이 이 산일전기의 대표 고객사가 되겠는데요. 이런 대형 기업들이 해외에서 이 변압기나 초고압 장비를 수주를 해온다면 산일전기의 매출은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산일전기의 경우에는요, 이미 실적 흐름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 수출 호황기에 있어서 최대 수혜 기업이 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핵심 부품 기업 반드시 첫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산일전기 일봉 차트를 좀 보게 되자면 오늘 고가 칠 점 칠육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조금 빠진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 변동성은 크게 여러분들 신경 쓰실 것도 없는 게 오히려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투자자 현황을 봤을 때 순매수가 기관 쪽에서 미친 듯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산일전기가요, 그 다음 파동 만들어내기 위한 또 한 번의 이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이 바닥 지지받아줬던 이 구간도 이전에 이렇게 저항받았던 구간까지 잠시 지지받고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산일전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율을 현재 지금까지 팔 점 이팔 퍼센트까지 매수를 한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에서 이 산일전기, 이 에이아이 이슈, 특히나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엔비디아의 이 에이아이 칩, 데이터 센터 이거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봉도 보시면 지금 잠시 조정 기간이 있을 뿐이지 지금 신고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잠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에 왔을 뿐이지 지금 보시면 오히려 이렇게 상승 추세선 안에서 이렇게 한번 지지받고서 잠시 조정 기간 나왔다가 다시 이 구간 지지받고 반등 나와준다면 더 큰 상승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산일전기 사실 많이 올랐다고 보여주실 수가 있겠지만 사실상 지금 마지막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라도 나는 최대한 저점 좀 물량을 담아가고 싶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물론 제가 약속의 세시방에도 이 전력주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특히나 이 산일전기에 관심 있으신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제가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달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산일전기 보고 왔다 명확하게 이 종목명 남겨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 전략 좀 정리해서 무료로 같이 보내드려서 여러분들 저 혼자 이 전력주 수익 크게 보는 게 아니라 제 영상 함께 시청해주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특히나 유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드릴 수 있는 방향 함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산일전기 타점 조금 실시간으로 함께 잡고 싶으신 우리 분들 계신다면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통해서 무료 혜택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절대 유료 서비스 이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투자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하는 부분 이런 부분 함께 나눠드리면서 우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두 번째 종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내용 지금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꼭 끝까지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추천주는요, 바로 일진전기가 되겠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산일전기가 초고압 장비의 이 뇌 역할을 한다면 여러분들 전력을 실제로 전달하는 이 혈관 역할을 하는 게 일진전기가 되겠습니다. 이 초고압 변압기를 아무리 수출한다 하더라도 이 전기라고 하는 거를 수천 킬로까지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전력 케이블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핵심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 바로 일진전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아래 이 그림을 보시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산하는 그 케이블들과는 굵기가 차원이 다른 이 케이블을 만드는 게 일진전기가 되겠고요. 일진전기는 오늘의 주제의 찰떡인 이 초고압 케이블을 만드는 엄청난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외 전력망 구축 프로젝트에 이 일진전기가 모두 다 끼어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는 일진그룹의 계열사였으나 최근에 이 전성그룹에 매각이 되면서 재무구조도 개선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이 기사 헤드라인을 보시면 미국과 유럽 전력망 교체 슈퍼사이클에 실적과 주가를 다 잡고 있는 일진전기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주가 상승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 미국 수출에 있어서 앞으로 삼천만 불짜리 추가 수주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진전기 차트를 보자면, 자, 여러분들 일진전기 지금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산일전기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사실 패턴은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완만하게 갔던 이 상승 추세선 아예 확실하게 곡선 그리면서 올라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 매물대 한 번에 뚫고 여기서 세력들이 진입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제자 여기 여러분들 어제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저항받았던 부분 딱 정확하게 지지받아주고 나서 기술적 반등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가 기준 동일하게 칠 퍼센트 정도까지 올랐다가 일 퍼센트 오른 상태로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일진전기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잠시 눌려도요, 아래에서 저점 매수 제대로 들어오고 있죠. 다들 아는 겁니다. 이 전력주가 앞으로 중요하다는 거 그 누구도 다 아는 사실이고, 특히나 여러분들 이 일진전기도 좀 봐볼까요? 보시면 일진전기 현재 시간 기준으로 지금 이 연금공단이 칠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일진전기 이 부근에서 또 한 번의 신고가 만들어내기 전에 이 박스권 매물대 크게 지금 뚫고 올라가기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일진전기도 반드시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가셔서 여러분들 우리 하반기에 또 그리고 이 미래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전력주 보유하고 계신 승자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들 제가 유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함께 이렇게 나누면서 함께하고 있다 보니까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통해서 일진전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추천주는요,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과거 엘지전선에서 분사된 전력기 회사인데요. 제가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추천을 드릴 때 여러 번 언급했었던 종목입니다. 그때 매수를 하셨다면 이미 많은 수익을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주가 상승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 번 더 명확한 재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전기라고 하는 게 단순히 보낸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전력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통제하는가가 돈이 되는 건데요. 이 엘에스일렉트릭의 경우에는 국민연금이 지분을 구 퍼센트대 보유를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이죠. 자, 여러분들 뉴스 헤드라인을 보시면 엘에스일렉트릭 주력과 이 신사업 전략적 투자를 통해서 이 년 새 새 매출이 십조 이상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해저 케이블 공장까지 짓고 있고요. 일본 사업에 수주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기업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 법인 엘에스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북미에서 이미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 실적도 확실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 시장 매출만 이미 일조 원이 넘어선 기업이고요. 지금 구월달 최근 기사를 보시면 사천육백만 달러 규모의 빅테크, 이 microgrid 프로젝트의 이 배전 솔루션까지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 microgrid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요. 간단하게 이 전력망을 가는 프로젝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투자를 하는 이 눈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 제이피모건은 유월 달부터 엘에스일렉트릭의 목표가를 높여놓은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이미 삼십만 원이 넘어간 상황이죠. 하지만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을 찾았던 빌 게이츠까지 전략적 파트너십을 모색하는 데 있어서 이 엘에스일렉트릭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모멘텀에서 이 엘에스일렉트릭 반드시 마지막 종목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 상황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microgrid 프로젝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재생에너지와 연계되어 있는 엄청난 프로젝트인 만큼 이 엘에스일렉트릭의 주가 상승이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엘에스일렉트릭 차트 보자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전력주들 사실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랫동안 이 박스권 매물대 이미 한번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질 그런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오히려 보시면 어제도 동일하죠. 밑꼬리 달면서 저점 매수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 크게 이에는 갭상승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고가 기준 지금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육 퍼센트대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엘에스일렉트릭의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북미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 기대감이 실려있는 종목인 만큼 이 엔비디아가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을 언급하자마자 큰 상승이 나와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엘에스일렉트릭 이미 큰 상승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나와줬지만 사실 이 재료가 너무나 좋은 종목인 만큼 이 주봉상 봤을 때 그냥 상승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진입이 참 어려우시겠지만 이 엘에스일렉트릭 앞으로 이 전력주, 특히나 엔비디아 에이아이 관련해서 우리가 더 관심 있게 봐야 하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갭상승했기 때문에 조금 더 눌리는 구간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박스권 매물대 형성하면서 조금 더 눌리는 지금 약간 불확실한 이 시장 가운데의 조정기간 나왔을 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이미 오십만 원 선 가고 있지만 요 부근 내에서 여러분들 한 주라도 꼭 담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한 주라도 담아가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약속의 시간 세 시에 들어오시거나 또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엘에스일렉트릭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엘에스일렉트릭도 사실 좀 봐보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칠구 퍼센트까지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전력주들 국민연금공단이 괜히 하반기에 이쓸어 담고 있는 게 아닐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꼭 이 세 가지 종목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열 배 이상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전력주 탑삼 일진전기와 엘에스일렉트릭, 산일전기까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지금 이 세 가지 종목의 주가 상방 관점에 동의가 되시는데 혹시라도 혼자 매매하면 항상 손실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매수 매도 가격이 궁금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는요, 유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도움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간단히 남겨주셔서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 세 가지 종목 모니터링해서 이 추천 종목들 가격 공략 내용과 이 매수 추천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체 돈 받는 거 없고요. 돈 달라고 하는 건 전부 사기니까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 오늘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약속의 세 시의 방에 모두 다 입장하셔서 이 전력주들의 상승과 내일의 급등주까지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